지금 뭐 하러 가나요?
러닝.
곧 출발합시다.
네.
8분
이거는 공사했어요.
5km, 오늘도 5km 뛰겠습니다.
이거는 공사했어요. 이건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 정도 속도 좋아. 자, 5km 주파. 쭉 가십시오.
아니 이게 뭐냐고.
달려가세요, 서우. 너무 느려요.
몇 킬로?
5km. 더 자기 속도에 맞춰서 쭉 가는 게 중요한 거야.
자기 속도. 어디로 갈까? 아빠 털고
왼쪽! 서나 왼쪽, 왼쪽! 오현초등학교에서 들어갈 거예요. 오현초등학교. 쭉. 오현.
오연초등학교?
네. 좋습니다. 너무 빨라, 서우야. 좀 천천히. 끝까지 못 가, 그러다가. 그러면 끝까지 못 가. 좀 천천히. 아빠,
아빠 지퍼 잠그고 싶어.
다둥파파 아이랑 같이 뛰고 있습니다. 8분 페이스로
아빠
가세요.
뭐합니까?
빨리 가십시오.
뭐합니까? 내 속도는 이거라고 아빠.
알았어, 그 속도로 가.
난 내 속도는 이 정도면.
벌써 또 덥다고 잠바를 벗네요. 이렇게 겨울에도 뛰면 더워집니다. 아빠는 짐꾼. 네, 뛰어. 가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속도로 유지.
알겠지?
그 정도 속도로 계속 서우야. 끝까지 가는 거야.
<clears throat> 너 스타일로 가, 봐봐.
좋아.
이렇게 너무 세게 가도 별로 못 뛰어. 그냥 천천히. 언니 이게 천천히야.
그래, 천천히 뛰면 돼, 서우야. 좋아, 그거. 서우 아주 잘하고 있어요. 천천히. 끝까지 갈 수 있어?
너 탈락한다.
자, 지금 오현초등학교 거의 다 왔다, 서훈아, 그지? 자, 이게 한 500m 넘었어.
아빠.
오늘 몇 킬로 뛴다고, 서우?
5km.
빨리 화이팅! 아빠 짐도 들어줬잖아.
이 정도? 이 정도?
좋아요. 하나, 둘.
아, 더워.
덥지?
난 여기가 아닌 줄 알아.
이제 들어갑니다. 얘들아, 뛰니까 처음엔 추웠는데 더워, 안 더워?
더워.
덥지?
그러니까 러닝은 가볍게 입고 뛰는 거야.
어?
가볍게. 자, 하나, 둘. 끝까지. 5km 갈 때까지.
아빠 그럼 나시 입어?
이 정도?
아니.
아빠 이 정도?
엄마랑 같이 뛸 거야.
하나, 둘.
나 근데 엄마랑 같이 뛸 거야.
10km 내내 나가야지.
나 내년에 7만 원 모아갖고 엄마랑 같이 뛸 거야.
일로 와. 알았어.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지금 엄마가 더 빠를걸?
안 멈추면
안 멈춰.
힘들다.
천천히라도 안 멈추면 아이스크림 사줘.
알았어. 지금 안 멈춰야 돼.
내가 좋아하는
멈추면 안 사주는 거야.
뛰어.
아빠 힘들어.
서우야, 이제 1km야. 이제 1km야. 도나스, 그지?
아, 너무 더워.
뭐라고?
오.
더워.
뛰어야지. 뭐 하는 거야?
네.
하나, 둘.
도네스인데 도네스?
사람이 엄청 많네요, 오늘.
알겠지?
차 봐.
알겠지?
차 조심.
아빠? 아빠 알겠지?
왜 힘들지?
와,
10km 좋지?
10km. 어?
아니야. 11km.
아빠가 뛰는 코스야, 매일 아침에. 예쁘지? 좋아, 잘하고 있어, 서우. 좀만 힘내. 아이들에게 5km는 좀 쉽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마음과 열정을 심어주기 위해서 오늘도 다둥파파는 아이들과 생존을 위해 달립니다. 육아 화이팅! 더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빨라! 뛰지 말고 가야지. 빨리 오세요.
근데 이것도 걷는 거야, 뛰는 거야?
란 말이야.
다둥파파 육아 러닝 정말 힘드네요.
아빠?
중간중간 이렇게 앉아서 안 가려고, 첫째는 가려고 하고 둘째는 안 가려고 하고 죽겠습니다. 빨리 갑시다.
나 이것도 뛰는 거야, 걷는 거야?
뛰는 거야.
어떻게 알아?
뛰는 거야. 발을 빨리 굴르고 있죠. 서우야, 또 그렇게 빨리 뛰면은 나중에 힘들어.
아이, 싫어요.
화장실 가려면 좀 참아야 돼.
아니, 어려워.
좀 참아. 걸어 걸어. 화장실 갔다 와야지. 그러니까 런닝할 때는. 얘들아,
<laughs> 난 괜찮아.
화장실 갔다 왔어야죠.
그치? 그럼 겨울이 될 텐데.
서우, 너 뛰고 있는 거 맞지?
나?
서우.
처음 걸어도 된대.
빨리 오세요, 서우.
큰 다리야, 다리?
나 아직 완수했어.
완수했어. 빨리 화장실로 가.
아빠 나는?
나 아직 완수.
서우도 완수하고 있어, 지금.
난 아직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
잘하고 있어, 서우.
어? 우리 여기 아직도 있네. 어? 여기 먼저 와봤던 것 같은데?
아빠랑 왔잖아, 런닝하러. 그지?
바닷소리 좋다.
이거는 개천이야, 개천. 바다가 아니라.
개천소리 좋다.
그치? 화장실이 급하던 첫째. 항구지천 반환점 지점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다음부터는 얘들아 화장실 미리 갔다 오자. 서원이 들어가세요.
11km?
다둥파파. 자, 우리 달리고 있는 가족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빠는 짐꾼. 하나, 둘. 짐꾼.
짐꾼이 뭐야?
짐꾼? 아빠 지금 니네 잠바 다 들고 있잖아요. 지금 둘째는 힘들다고 찡찡대고 있어요. 첫째는 뛰고 싶어하고 둘째는 힘들다고 하고. 아이스크림으로 꼬셔보지만 여전히 힘들다고 하는 둘째. 서우 힘들어? 이제 2km 넘었어. 서우야, 좀만 힘내. 오늘 5km에서 3km로 줄여보자, 알겠지? 어쩔 수 없이 둘째 때문에 5km 러닝 목표는 바뀌었습니다. 3km로. 하지만 괜찮아요. 완주했다는 그 성취감만 느끼게 해주면 되니까. 지금 5살인데 그래도 3km 완주도 대단한 거죠. 멋있습니다, 이서우. 아주 뛰는 자세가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잘 뛰네. 서우는 서우 나름대로 속도에 맞춰서 지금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말할 수도 있어.
잘하네요. 이서훈 선수. 이서우 선수 아주, 아주 잘 뛰고 있습니다.
선수? 선수?
이서우 선수.
누가?
이서훈 선수.
선수가 뭐야?
달리기 선수, 마라토너. 아주 좋습니다. 자, 완주할 수 있을까요? 이은우 어린이집까지,
완주할 수 있어요!
어린이집까지?
은우 막내 어린이집까지 달릴 수 있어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첫째도 지금 이서은 선수 지쳤나요? 지쳤어요? 지친 것 같은데. 하나, 둘. 안 쉬고 가는 어린이, 초등학생은 아이스크림 선물이 있습니다. 자, 준비, 출발!
유치원생.
유치원생.
유치원.
근데 아빠보단 빨라야 돼요. 너무 빨리 뛰면 지칠 텐데. 안 쉬고 가야 돼요. 안 쉬어야 돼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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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어이구, 이서우 선수. 오, 안 쉬고 가네요. 안 쉬고 있어요.
어디 가?
막둥이 어린이집 성공인데. 자, 가세요, 가세요. 뛰어, 뛰어. 서우, 안 쉬어, 안 쉬어. 하나, 둘.
이제 아이스크림 사는 거야?
서우 어디 가세요? 쭉 가야지, 쭉. 네. 성공, 미션 성공. 자, 아이들과의 러닝 4km 오늘 완주했습니다. 처음이라서 5km 목표를 했는데 둘째가 아직 너무 어려서 힘들었네요. 그래도 우리 아이들 대단하죠? 다둥파파
다른 파파 왜 자꾸 해?
내일도 뛰겠습니다. 주말은 가족런 성공! 미션 성공입니다. 이제 집 앞에 걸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러닝 육아로 하루를 보냈네요.
안녕!
오늘도 생존하였습니다. 안녕.
안녕!
약속대로 아이스크림을 사고 있습니다.
현금 결제 버튼을 누르세요. 원하시는